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자, 오늘은 죽전역에서 핫한 단지죠. 용산자이. 이제 용산자이 명칭도 죽전역 자이로 바꾼다고 지금 동의를 얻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요, 백사 동의 남동향. 자, 지금 밖에 보시면 어우, 조망이 엄청나게 완전히 뚫린 조망이라고 보실 수 있죠. 백사 동 남동향에 제가 지금 와 있고요. 판상형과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판상형은 남동, 남서, 그리고 타워형은 또 제가 내일 촬영 일정이 있는데요. 자, 실내를 보면서 내부를 꼼꼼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상형이고요. 옵션과 옵션 선택된 것과 아닌 것의 차이를 같이 말씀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들어서면 신발장. 네, 여기는 골드 계열, 골드 계열로 아주 좀 고급스러움이 보이고요. 자, 그리고 바닥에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왼쪽에는 팬트리 공간인데 어휴, 넓습니다. 자, 생각했던 것보다 주상복합인데 공간 짜임새나 그리고 활용도 그리고 내부도 넓은 편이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주상복합인데 넓습니다. B타입도 오전에 안조망을 다녀왔는데 잘 돼 있더라고요. 그거는 또 좀 이따 촬영을 할 것이고, 자, 이번에 들어오시면 판상형 구조에 여기는 공용 욕실. 자, 자, 베이지 톤 그리고 브라운 톤의 계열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슬라이딩. 자, 자, 이 집에는 짝 다른 점이 바로 보이시죠? 벽지가 아닌 판넬로 옵션이 돼 있는 벽체 특화 패키지입니다. 자, 현관 바로 앞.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창문도 자이른에는 이렇게 자외선 차단이 되는 창문. 그래서 어, 사진을 영상으로 담기에는 좀 표시가 많이 안 나는데 문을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의 밝기의 차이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자, 등도 여기는 붙박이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장 한 세트, 그리고 두 세트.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 자, 판상형 앞쪽으로 방 하나, 둘, 셋 거실까지 포베이 구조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입니다. 제 불이 다 꺼져 있어서 두 번째 방이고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은 제가 길이를 재봤는데 삼 점 칠 미터. 그래서 첫 번째 방보다 두 번째 방이 여기 가로로 폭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요. 자, 뭐 백사동 남동향 조망, 저기 멀리 두루타워도 보이시죠? 저 우뚝 솟는 게 빌리브 스카이고요. 저 왼쪽 편에 우뚝 솟는 게 시티 프라디움이랑 빌리브 메트로뷰, 죽전, 빌리브 죽전 상호 바뀌었죠? 전부 다 죽전으로 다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전부터 차소장이 말씀드렸던 게 용산에서 죽전 흐름으로 올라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자, 여기서는 딴 집보다 주방이 엄청 넓어 보이는 이유는, 자, 여기까지가 원래는 팬트리 공간이 되어 있어야, 있어야 되는데 여기 주방 특화를 옵션을 했는 집입니다. 그래서 가로 동선이 엄청나게 넓죠. 그래서 거실의 가로의 폭보다 주방의 폭이 더 넓기 때문에 주방에서 보든 거실에서 보든 굉장히 개방감이 더 큽니다. 자, 요게 이제 옵션이죠. 옵션의 정확한 명칭을 제가 기억을 못하겠습니다만, 요렇게 주방에 이 주방 상판이 끝나는 지점에서 저만큼 더 들어가는 거예요. 공간이 빠지는 거고, 위에 등까지 이렇게 같이 세트로 옵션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거실을 한번 돌아보면, 자, 거실 벽면에도 전부 다 판넬로 벽화 특, 그 벽, 벽체 특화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자, 오른쪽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수납장이 하나가 있고요. 일반적인 판상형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까지. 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공간에 주방 식, 주방에 어, 육 인용 식탁을 놓을 수 있다는 장점, 이렇게 옵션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자, 하부장은 화이트 톤, 상부장도 화이트, 그리고 상판은 회색 계열입니다. 오븐이 설치되어 있고, 아마 인덕션이거나 쿡탑이겠죠. 박스로 가려져 있어요. 자, 아유, 백사동은 조망이 너무 좋습니다. 주방에서 뒤에도, 아, 지금 여기는 층수가 사십 층에 가까운 삼십 층 후반대 층수입니다. 그래서 로얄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발코니. 자, 여기 도시가스. 어, 여기 세탁실 가로폭도 엄청 넓네요. 이중으로 충분히 되겠고 웬만한 세탁기는 다 들어올 수 있는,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럴 때는 타일은 어디 가나 비슷비슷해요. 타일 크기가. 타일 사이즈 칸수를 세아리시면 영상으로 보더라도 참고하실 수 있고요. 자, 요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넓죠. 자, 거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용산자이에서 사전 점검을 다섯 시까지 끝내라고 방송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 아까 말씀드린 원래는 벽지가 되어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지금 여기는 옵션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현관 입구부터 양 사이드 벽 그리고 거실까지, 아, 그리고 여기는 거실 바닥 타일로 옵션을 하셨습니다. 자, 원래는 강화 마루가 되어 있겠죠. 자, 천장에 보시면 시스클라인, 시스클라인은 여기 하나, 그리고 주방에 하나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아트월 공간, 그리고 위에 조명. 아유, 조망 너무 좋습니다. 앞에 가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저기 두루타워 보이시죠? 네, 백사 동 남동향입니다. 여기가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이제 자외선 차단이 되는, 뭐 차로 말하면 이제 썬팅처럼 반사율을 높인. 그리고 안방 불을 다 켤게요. 자, 안방입니다. 판상형이다 보니까 앞쪽으로 다 빠지니까 뒤쪽 공간이 넓어서 드레스룸이나 부엌이나 이런 공간들이 더 넓죠. 그게 판상형의 특징이죠. 여기가 안방이고, 자, 위에 이제 빨래 건조대. 그리고 여기가 피난 안전구역인데 하향식 구조로 되어 있고 피난 안전구역이 좀 넓네요. 어, 위쪽에도 보이시죠? 하향식 피난, 피난구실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 문 옆에는 이제 화장실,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드레스룸 넓어요. 뭐 작은 방 하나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자, 시스템 선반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실외기실입니다. 자, 여기는 판상형 A하고 C 타입이 백십칠 세대, 팔십사 비도 백십칠 세대, 그리고 팔십사 에이씨 판상형도 백십칠 세대인데 거진 구조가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방향, 남동, 남서에 따라서 한 동에 한 라인씩 세 타입이 한 동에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한 라인씩. 자, 그리고 이번에 보는 거는 여기 부부 욕실. 자, 똑같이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자, 자, 여기가 안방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제가 여기서 거실을 백팔십 도로 회전을 하면 이 공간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 많은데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용산자이 판상형 백사 동 남동향을 보셨고요. 제가 남서향 타워향도 곧 촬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산자이는 지하 사 층에서 그리고 지상 사십오 층까지 있고요. 총 네 개 동 사백이십구 세대입니다. 자, 죽전역과 용산역을 양쪽으로 도보 육 분이 가능하고요. 용산초등학교는 오백육십팔 미터 구 분 도보 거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이었습니다. 네이버 유튜브를 통해서 차소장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